계묘년 새해를 맞아 성북구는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신년 인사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인사회는 코로나 이후 처음 갖는 대면 신년회라 더욱 각별했는데요. 서로의 얼굴을 보고 소통할 때 그 진심이 크게 와닿는다는 것을 느끼게 했습니다. 박선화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그토록 보고 싶었던 얼굴들. 그 어느 때보다 환한 표정으로 서로의 안부를 확인합니다. 지리했던 코로나와의 전쟁. 기세등등했던 역병의 힘은 한풀 꺾였고 고대했던 신년 인사회도 다시 열렸습니다. 덕담을 나누며 희망찬 새해를 다짐합니다.
우리 성북구에 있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우리 성북 구민들 가정에 늘 건강하시고 또 행복의 꽃이 활짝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계묘년 새해. 성북구는 날쌘 토끼와 같이 지역 현안을 빠르게 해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역 경제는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큰 귀를 세우고 주변을 살피는 토끼처럼 상황을 예의주시하겠다며 신년사를 이어갔습니다.
우리 앞에 산적해 있는 여러 지역의 현안들이 굉장히 많은 일들이 지금도 이렇게 정체되어 있습니다. 우리 동네 현장으로 여러분과 함께 달려가서 하나하나 여러분들과 해결해 나가겠다, 이렇게 약속을 드립니다.
악몽 같은 코로나. 하지만 깨닫게 해준 한 가지 사실도 있습니다. 바로 평범한 일상의 고마움입니다. 성북구는 이를 되새기며 도약하는 한 해를 다짐합니다.
현장에서 답을 찾다. 성북 화이팅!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